제38류 각종 화학공업 생산품. 3801 인조흑연, 콜로이드 흑연, 반콜로이드 흑연, 흑연이나 그 밖의 탄소를 기본 재료로 한 조제품, 페이스트, 블록, 판 모양이나 그 밖의 반제품으로 한정한다. 3802 활성탄, 활성화한 천연의 광물성 생산품, 수탄, 폐수탄을 포함한다. 3803 톨류, 정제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3804 목재 펄프를 제조할 때 생기는 폐액, 농축한 것인지 당류를 제거한 것인지 또는 화학적으로 처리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리그닌 술폰산을 포함하나 제3803호의 토류는 제외한다. 3805 검테레빈유, 우드테레빈유, 황산테레빈유와 그 밖의 테르펜계유, 증류나 그 밖의 방법에 따라 침엽수 목재에서 얻은 것으로 한정한다. 가공하지 않은 디펜틴, 아황산테레빈과 그 밖에 가공하지 않은 파라시멘, 파인유, 주성분이 알파테르피네올인 것으로 한정한다. 3806 로진, 수지산과 이들의 유도체, 로진 스피릿과 로진유, 런검. 3807 목타르, 목타르유, 목크레오소트, 목나프타, 식물성 피치, 브루어 피치와 이와 유사한 조제품, 로진, 수지산이나 식물성 피치를 기본 재료로 한 것으로 한정한다. 3808 살충제, 살서제, 쥐약, 살균제, 제초제, 발화억제제, 식물성장조절제, 소독제와 이와 유사한 물품, 소매용 모양이나 포장을 한 것, 조제품으로 한 것, 제품으로 한 것, 예, 황으로 처리한 밴드, 심지, 양초, 파리잡이 끈끈이으로 한정한다. 3809 완성가공제, 염색 촉진용, 염료 고착용 염색 캐리어, 드레싱, 매염제와 같은 그 밖의 물품과 조제품, 섬유산업, 제지산업, 가죽산업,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산업에 사용하는 것으로서 따로 분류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3810 금속 표면 처리용 침지 조제품, 납부침용, 땜질용, 용접용 융제와 그 밖의 보조 조제품, 납부침용, 땜질용, 용접용 가루와 페이스트로서 금속과 그 밖의 재료로 조성한 것, 용접용 전극, 용접봉의 코어나 피복에 사용하는 조제품. 3811 안티녹제, 산화억제제, 검화억제제, 점도양상제, 부식방지제와 그 밖의 조제 첨가제, 광물유, 가솔린을 포함한다. 용이나 광물유와 동일한 목적에 사용하는 그 밖의 액체용으로 한정한다. 3812 조제한 고무가황 촉진제, 고무용, 플라스틱용 복합가소제, 따로 분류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고무용, 플라스틱용 산화방지 조제품과 그 밖의 복합안정제. 3813 소화기용 조제품, 장전된 소화탄.
3814. 유기혼합용제와 시너, 따로 분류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조제한 페인트, 바니쉬 제거제. 3815. 반응시작제, 반응촉진제, 촉매 조제품, 따로 분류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3816. 내화 시멘트, 내화 모르타르, 내화 콘크리트와 이와 유사한 혼합물, 백운성 레밍 믹스를 포함하고 제38015의 물품은 제외한다. 3817. 혼합알킬벤젠과 혼합알킬나프탈렌, 제27075, 제2902호의 물품은 제외한다. 3818. 전자공업에 사용하기 위하여 도프 처리된 화학원소, 디스크, 웨이퍼 모양이나 이와 유사한 모양으로 한정한다. 전자공업에 사용하기 위하여 도프 처리된 화학화합물. 3819. 유압제동액과 그 밖의 조제 유압전동액, 석유나 역청유를 함유하지 않거나 석유나 역청유의 함유량이 전 중량의 100분의 70 미만인 것으로 한정한다. 3820. 부동 조제품과 조제 제빙액. 3821. 미생물, 바이러스와 이와 유사한 것을 포함한다. 식물, 인간, 동물 세포의 성장이나 보존을 위한 조제 배양제. 3822. 뒤편을 보강한 진단용, 실험실용 시약과 조제된 진단용, 실험실용 시약 뒤편을 보강한 것인지 키트 상태로 포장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제3006호의 물품은 제외한다. 보증된 참조물질. 3823. 공업용 모노카르복시 지방산, 유지를 정제할 때 생긴 애시드유, 공업용 지방성 알코올. 3824. 조제 점결제, 주물의 주형용이나 코어용으로 한정한다. 따로 분류되지 않은 화학품과 화학공업이나 연관공업에 따른 조제품, 천연물만의 혼합물을 포함한다. 3825. 따로 분류되지 않은 화학공업이나 연관공업에 따른 잔재물, 생활 폐기물, 하수찌꺼기, EU의 주 제6호의 그 밖의 폐기물. 3826. 바이오디젤과 그 혼합물, 석유나 역청유를 함유하지 않거나 중량 기준으로 70% 미만을 함유한 것으로 한정한다. 3827. 따로 분류되지 않은 메탄, 에탄, 프로판의 할로겐화 유도체를 함유한 혼합물.